나는 평범한 38세의 회사원이다. 결혼한 지 7년 차에 접어들었고 우리에겐 5살 난 아들이 하나 있다. 아내 수진은 결혼 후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주부로서 가정을 돌보고 있다. 우리 부부는 서로를 존중하며 큰 문제 없이 살아왔다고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은행 앱을 통해 통장 잔고를 확인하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분명 이번 달에는 큰 지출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잔고가 예상보다 적었다. 처음에는 내가 계산을 잘못했거나 작은 지출들이 누적되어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다. 하지만 며칠 후 다시 확인해 보니 상황은 더 심각했다. 생활비 통장에서 일정 금액이 정기적으로 빠져나가고 있었다. 이체 내역을 살펴보니 수진의 이름으로 된 계좌로 매달 일정 금액이 송금되고 있었다. 금액은 크지 않았지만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 신경 쓰였다. 나는 수진에게 직접 물어보기로 했다. 수진아, 이번 달에 뭐 큰 지출 있었어? 통장 잔고가 좀 이상해서.
아, 지난번에 냉장고가 고장나서 수리했잖아. 그거랑 이것저것 생활용품 사느라 그랬나 봐.
수진의 말에 일리는 있었다. 하지만 냉장고 수리비는 이미 결제한 지 한 달이 넘었고 생활용품 지출로 보기엔 금액이 컸다. 나는 마음 한구석에 의심을 품게 되었다. 며칠 후 나는 비상금 통장을 확인했다. 그곳에는 우리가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모아둔 돈이 있었다. 그런데 그 통장에서도 일정 금액이 빠져나가고 있었다. 이번에는 그냥 넘어갈 수 없었다. 수진아, 비상금 통장에서 돈 뺀 적 있어?
아니, 난 건드린 적 없어. 왜 그래?
수진의 대답은 단호했다. 하지만 나는 이미 은행 앱에서 이체 내역을 확인한 상태였다. 그녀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답답해졌다. 그날 밤 나는 수진이 잠든 사이 그녀의 핸드폰을 살펴보기로 결심했다. 평소라면 절대 하지 않았을 행동이지만 이번만큼은 진실을 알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수진의 메시지함을 열어보니 그녀와 친정 식구들 간의 대화가 눈에 띄었다. 특히 어머니와의 대화에서 돈에 대한 내용이 자주 오갔다.
수진아, 이번 달도 좀 힘들다. 내가 조금만 더 도와줄 수 있을까?
엄마 알겠어. 이번 달도 보내드릴게.
나는 충격을 받았다. 수진은 매달 우리 몰래 친정에 돈을 보내고 있었던 것이다. 그것도 우리의 비상금에서. 다음날 아침 나는 수진에게 이 사실을 직접 물어보기로 했다. 수진아, 우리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응. 무슨 일이야?
내가 어제 통장 내역을 봤어. 너 친정에 돈 보내고 있었지? 수진은 순간 당황한 표정을 지었다. 그리고는 고개를 숙이며 조용히 말했다.
미안해, 민재. 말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라서.
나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신뢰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수진은 눈물을 흘리며 친정의 상황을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그녀의 아버지는 몇 년 전 사업 실패로 인해 큰 빚을 지게 되었고 어머니는 건강이 악화되어 병원 신세를 지고 계셨다. 동생은 아직 취업을 하지 못해 생활비가 부족한 상황이었다.
처음에는 한두 번만 도와드리면 될 줄 알았어. 그런데 상황이 나아지지 않아서. 미안해, 민재. 너한테 말하지 않고 한 건 잘못이야.
나는 수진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그녀가 나에게 솔직하게 말하지 않고 몰래 행동했다는 사실이 마음에 걸렸다. 수진아, 내가 이해 못하는 건 아니야. 하지만 왜 나한테 말하지 않았어? 우리 부부잖아. 같이 고민하고 해결해야 하는 거 아니야?
내가 걱정할까봐 그랬어. 우리도 형편이 넉넉하지 않은데 내가 친정일로 부담 주고 싶지 않았어.
수진의 말에 나는 복잡한 감정을 느꼈다. 그녀의 배려심을 이해하면서도 신뢰를 저버린 행동에 대한 실망감이 컸다. 며칠 동안 우리는 서로에게 서먹한 상태로 지냈다. 나는 계속해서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고민했다. 그리고 결국 결심했다. 수진아, 우리 앞으로는 가계부를 함께 쓰자. 수입과 지출을 투명하게 공유하고 큰 지출은 서로 상의하자. 그래야 이런 일이 다시는 없을 거야.
응, 미안해. 진심으로. 앞으로는 절대 몰래 그런 일 안 할게. 가계부도 같이 쓰자.
수진은 진심 어린 표정이었다. 나는 마음 한구석이 여전히 찜찜했지만 다시 한번 믿어보자고 다짐했다. 그래도 아이 엄마고 내 아내니까. 결혼이라는 게 결국 믿음으로 이어가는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우리는 그날부터 함께 가계부를 쓰기 시작했다. 난 수진의 핸드폰에 있는 앱을 통해 공동 계좌를 관리할 수 있도록 설정해줬고 생활비, 저축, 비상금 계좌도 분리했다. 한 달 동안은 별 문제 없이 지나갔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평화롭게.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출근길에 지갑을 잃어버렸다. 급하게 새 카드 발급을 받기 위해 은행 앱에 접속했는데 이상하게도 내 명의의 예금 잔액이 또 줄어들어 있었다. 이번엔 수진 명의의 계좌로 간 게 아니었다. 현금 인출 30만 원. 집 근처 ATM. 시간은 새벽 2시 13분. 그 시간에? 누가? 수진이? 왜? 그날 밤 나는 조용히 수진에게 물었다. 수진아, 혹시 지난주 목요일 새벽에 밖에 나간 적 있어?
아니, 왜? 무슨 일인데?
그 순간 나는 더는 참을 수 없었다. 휴대폰을 꺼내 내역을 보여줬다. 이 시간 여기 ATM에서 30만 원 인출됐어. 우리 동네야. 그리고 이건 내가 아닌 이상 너밖에 없어. 말해봐. 또 어디로 보낸 거야? 이번에도 친정이야?
미안해.
그 말 한마디에 내 머릿속이 하얘졌다. 또였다. 또 거짓말. 또 배신. 수지는 울면서 말했다. 동생이 최근에 사고를 쳤단다. 인터넷으로 소액 대출을 받았는데 연체돼서 추심 전화가 오고 그걸 해결해 주지 않으면 더 큰 일이 벌어질 것 같았단다. 그래서 새벽에 몰래 나가서 ATM에서 돈을 뽑아 동생 계좌로 보냈다고. 그럼 지난번 약속은 뭐였는데? 가계부 같이 쓰자며. 숨기지 말자며.
나도 지키고 싶었어. 근데 너무 급해서, 그리고 당신이 또 화낼까봐.
화? 그럼 이렇게 몰래 또 돈 빼가면 나는 화 안 날 줄 알았어? 내가 ATM 내역까지 다 뒤져야만 알 수 있게 만들어야 했어? 그날 나는 아이가 자고 있는 방을 보며 깊이 한숨을 쉬었다. 나는 정말 수진을 이해하려고 애썼다. 그녀의 친정 사정도 그녀의 부담감도. 하지만 그런 나의 노력은 두 번이나 짓밟혔다. 그날 이후로 우리 사이엔 다시 벽이 생겼다. 수진은 말없이 집안일을 했고 나는 말없이 회사만 다녔다. 아이와 함께 있을 때만 그나마 웃는 척할 수 있었을 뿐 우리는 부부가 아닌 동거인처럼 지내기 시작했다. 나는 고민했다. 과연 이 결혼을 유지해야 할까? 내 아이를 위해 참고 사는 게 맞는 걸까? 아니면 이런 거짓과 배신 속에서 살 바엔 차라리. 며칠 후 결심을 했다. 조용히 수진에게 말을 꺼냈다. 수진아, 우리 잠시 떨어져 지내보자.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헤어지자는 거야?
아니, 적어도 지금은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만 주고 있어. 난 도저히 더는 못 믿겠어. 그리고 믿지 못한 채로 함께 살 순 없어. 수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고개를 떨군 채로 조용히 짐을 챙겼다. 그날 오후 그녀는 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갔다. 나는 혼자가 되었다. 적막한 집에서 조용히 과거의 메시지와 사진을 보며 시간을 흘려보냈다. 시간이 흐르고 수지는 몇 번 연락을 해왔다. 다시 기회를 달라고, 이제 정말로 변하겠다고. 하지만 나는 아직도 그녀가 진짜 변했는지 아니면 또 어떤 거짓을 숨기고 있는지 알 수 없었다. 신뢰는 유리처럼 한번 금이 가면 아무리 붙여도 깨진 자국이 남는다. 나는 지금 그 깨진 자국을 매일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다. 나는 여전히 결정을 내리지 못했다.
아이의 웃는 얼굴을 보면 다시 돌아가야 하나 싶다가도 수진의 거짓말을 떠올리면 다시는 예전처럼 살 수 없을 것 같았다. 이제 선택은 시간에게 맡기기로 했다. 그녀가 정말 변하는지, 내가 정말 그녀를 용서할 수 있는지를. 그 답이 나올 때까지는 이 상처를 안고 조용히 살아가야 한다.
사연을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